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다른 지역에 지방에 역사 답사를 간다든지 볼 때 서서 행궁에 가도 이렇게 보면 어, 아, 이게 홍살문이구나.
아빠요.
여기 근처에 경건한 곳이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 들어오다가 차로 와가지고 못 봤을 거야. 원래는 우리가 볼까 했었는데 들어가다가 보면 여기 이따 나갈 때 한번 봐도 돼.
시복다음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어.
어, 까마귀가 있어.
들어가도 돼?
어? 그리고 아침에 까마귀 까치를 보면 어, 어, 좋은 일이 있을지도 몰라. 반가운 손님이 우리 집에 올지도 몰라. 라고 생각을 했어. 그런 것들이 하나의 뭐 징조라든지 징크스가 될 수도 있어. 이거는 나라마다의 문화 서원. 서원은 이 서가 무슨 설자 알까? 글자, 글자. 글이라는 뜻이야. 글. 글. 원은 어떤 장소를 말해. 글이 있는 장소인 거야. 공부하는 곳. 학교. 학교를 이야기해.
저거 홍보함이 우체국에서 편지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이거는 옛날 게 아니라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해놓은 거고, 어, 홍보함이라고 여기.
뭐예요?
아니, 옆으로.
그러면 서원은 학교인데 어떤 학교일까?
아, 주희야, 너 포즈 잡는 거 아는구나.
어? 어떤 학교일까?
서원은 어떤 학교일까, 거기야?
어? 어, 어. 서원은 옛날로 말하면 여기는 조선시대와 관련이 있어. 우리 조선시대 알고 있어?
네.
들어본 적 있어?
네.
어, 그치? 우리와 가장 가까운 시대의 역사지. 그치? 우리나라에도 옛날 이름이 좀 바뀌었잖아. 그치? 지금의 이름은 어, 맞아.
음.
여기는 사립대학교야. 사립은 일반 사람들이 내가 학교 세울 수 있어. 내가 학교를 돈이 많고 땅이 많아가지고 내가 대학교를 세워야 되겠다. 내가 세울 수 있으면 너희들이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 조선시대 때 나라에서 세운 대학교가 하나 있어. 국립대학교야. 어디에 있을까? 일단 위, 음.
많이 들어봤어.
그러면 나라에서 조선시대 때 나라에서 그러면 가장 으뜸되는 학교겠지? 그치? 으뜸되는 학교는 일단 위치는 어디에? 이름은 성균관이야. 성균관 들어봤어?
네.
그치? 어. 다시 또 지금, 지금도 이제 알면 돼. 앞으로 나가다 보면 또 성균관이라는 이름이 또 많이 나올 거야. 조선시대 때.
성균관.
어.
응, 안향, 고려 때 안향이라는 사람. 되게 사람들 이름이 많지. 어, 그냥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들어도 괜찮아. 어, 고려 때 안향이라는 사람이 중국에서 어, 성리학이라는 유교, 유교의 한 가닥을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가지고 왔어. 그래서 어, 고려에 와서 우리도 고려라는 나라에서 이제부터 성리학을 같이 공부해야 되겠다라고 갖고 온, 배워온 거야. 성리학은 어떤 거냐면 우주 질서에 대한 이야기. 우주에 대해서. 우주의 이치가 어떻고 우주 속에 살고 있는 너와 나의 관계.
우주요?
우주.
우주 지구 아니에요?
응, 우주.
우주에 사람.
어, 우주. 우주 전체, 전체, 전체 우주에.
그러니까 우주 안에 지구가 있고 지구 안에 우주가 있는.
어, 그러니까 크게 생각하는 거. 그래서 이 안향이라는 사람이 그래도 갖고 왔는데 그의 후배들이 나와. 정몽주.
아, 네.
들어봤지? 그치?
네.
후배가 정몽주. 정몽주가 나오고 이황, 우리 교내 있지요? 이황, 이 이런 사람들이 다 성리학을 공부했던 사람들이에요. 이 안향을 시점으로 해가지고. 어, 이, 근데 이 안향이라는 성이 아니고 이름이 향인 어, 이 안향 그는 일소강이라고 해요. 일소강. 일소강. 일, 일은, 일은 해 있지. 해, 일.
어, 헤이.
어, 일이야. 날일, 날일자. 날일자고, 소는 밝을 소라고 그래. 날일자의 칼도에 입구구. 그건 어렵겠지? 이거는 내가 이게 이 조광조란 사람이, 조광조란 사람이, 응? 어, 죽기 바로 전에 유언 같은 시를 하나 얘기해. 이렇게 얘기해. 임금을 어버이처럼 사랑하였고 나라를 내 집처럼 근심하였네. 해가 아래의 세상을 두고 보니 충정을 밝게 비추네. 그럼 좋겠지? 이 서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 일 번 강당, 어, 위치로 본, 건물로 본다면, 어?
나, 어, 생각해보자.
여기 끝에 있는 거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끝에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이게 뭘까?
가운데 있는 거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왜 저기 뒤에 산이어가지고 산불 나면 그냥 망하잖아요.
가운데 있는 거 그럼 이 강당이 가장 중요할까? 이거 같아?
가운데서 숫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음.
어, 그럼 되게 말도 되네.
도서관 이름이 뭐라고 했지요?
응. 도서관.
도서관.
강서관.
맞아, 장서각이라고 맞아.
장서관. 장서가.
이 장서각에 어, 책이 있냐고 물어봤어.
두 권. 두 권.
두 권? 두 권 있어 지금?
약 두 권.
나는
약 두 권?
도난나야 돼요.
귀가 발다잉.
맞아. 여기 옛날엔 책이 되게 많았어. 여기서는 아침에도 동영상 보고 왔지 집에서?
네.
어.
네. 네.
기억나는 사람 누굴까?
앞으로도 이름이 같고 뒤로도 이름이 같은 조광조.
조광조.
앞으로도 조광조, 뒤로도 조광조. 어, 이 조광조를 중심으로 이 서원이 세워졌어. 조광조가 세운 건 아니지만 조광조를 존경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세웠는데, 조광조가 누군지를 알아야 되겠지. 이 서원에서 알려면. 근데 조광조가 누군지에 대해서 알려면 조선이란 나라를 또 알아야 돼. 조선이란 나라는 나라를 한다면 조선에 대해서 아는 거. 정몽주지. 이 길의 큰 길의 이름이 뭔지 알아? 호은대로야. 대로. 큰 길이야. 큰 대 길로야. 호은은 정몽주란 사람의 호야. 호은 정몽주거든. 그래서 이 길 연결 이렇게 돼서 정몽주의 저 무덤이 있거든. 그래서 여기 전체가 호은대로. 나중에 가다 보면, 아, 엄마 아빠 차 타고 가다 보면 호은대로라고 이렇게 간판 안내판 있는 거 벽을 무찔러가지고 전국적으로 되게 유명해진 사람이야, 이성계가. 그런데 이때 막 이 고려라는 나라가 정말 계속 이렇게 쇠락하고 있는 시기에 이 정몽주와 정도전과 이성계가 어떤 한 큰 뜻을 세워. 근데 큰 뜻을 세웠는데 뜻을 세우는 과정, 뭐냐면 새롭게 해보자, 잘 살아보자야. 잘 살아보자인데 어떻게 잘 살아보자? 정몽주는 이 고려를 무너져 가지만 다시 다시 잘 만들어서 다시 고쳐서 잘 써보자. 근데 정도전과 이성계 생각이 달랐어. 고려는 이제 끝났어. 더 이상 얘는 새로운 게 될 수가 없어. 얘는 버려야 돼. 새로운 나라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근데 정몽주가 당시 고려 백성들의 되게 존경하는 사람들이었어. 그래서 정도전과 이성계는 어떻게든지 이, 이 정몽주를 꼬셔가지고 같이 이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데 동참하게 막 하려고 했는데, 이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과격했어 좀. 막 성격도 좀 있고 막 또 행동하고 막 추진력도 딱딱 있고, 그러니까 이방원이 그래서 어느 날 정몽주에게 편지를 보내. 제목 하여가라. 어떻게 보냈냐면, 이런들 어떠, 어떠하리 저런들
안 봐도 알아.
저런들 어떠하리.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어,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 백년까지 누리, 누리보자.
근데 아따리.
이렇게 보냈어.
고려로 태어났다고 어째서 좋아.
그랬는데 정몽주가 답, 답을 보냈어. 옛날에는 우리도 문자 보냈는데 그럼 답해줘야지.
히.
문자 보냈는데 씹었어. 어때? 기분이 안 좋지? 그치? 예의가 아니야. 이 사람들도 옛날 마찬가지. 편지를 딱 보내면 답발을 딱 보내야 돼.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리야.
이래도.
아, 일편단심.
일편단심 그 학교 계단에.
일편단심.
그치, 이거 들어본 적 있지? 어, 이렇게 보냈어.
학교 그 계단에 써 있어요. 학교 계단에 써 있어요.
어, 맞아. 이거 되게 유명한 정몽.
일편단심.